자화상 서정주 애비는 종이었다. 밤이 깊어도 오지 않았다. 파뿌리 같이 늙은 할머니와 대추꽃이 한주서 있을 뿐이었다. 어메는 달을 두고 부살구가 꼭 하나만 먹고 싶다 하였으나 흙으로 바람벽한 호롱불 밑에 손톱이 까만 애미의 아들 가보냐니라든가 바다에 나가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하는 외할아버지의 숨많은 머리털과 그 커다란 눈이 나는 닮았다 한다. 서물세 동안 나를 키운 건 팔하리 바람이다. 세상은 가도 가도 부끄럽기만 하더라. 어떤 이는 내 눈에서 죄인을 잃고 가고, 어떤 이는 내 입에서 천치를 잃고 가나 나는 아무것도 뉘치지 않을란다 찬란히 튀어오는 어느 아침에도 이마 위에 얹힌 시의 이슬에는 몇 방울의 피가 언제나 섞여 있어 볕치거나 그늘이거나 혓바닥 너릇 떨인 병던 숙해 마냥 헐떡거리며 나는